배가 탄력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 축 늘어지더라고요. 거울 보면 항상 울었거든요. 너무 보기 싫어서 돌아갈 수 있을까? 막연한 생각들이 많았는데 이 운동들을 하고 나서는 탄력도 구십 퍼센트 정도 돌아왔고 십일자 복근도 뭐 그냥 아침에 눈 뜨면 맨날 봐요. <laughs> 보여드릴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박진감을 넘쳐내고 있는 뱃살엔딩 루틴의 열여덟 번째 수업입니다. 자, 지금부터 화이팅 한번 해보시죠. 자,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 자세에서 측면으로 두 번 이동하고요. 다시 제자리로 와서 스탠딩 할게요. 준비 출발할게요. 화이팅입니다. One, two, one, two. 오케이. 다시 측면으로, 측면으로. 오케이. 자, 오늘도 여러분들 함께 무한한 파이팅을 요청드리고요. 한 가지 한 가지 동작을 차근차근 익혀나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세트에서는 저희가 사십 초 운동, 이십 초 휴식을 드리면서 약간의 휴식도 있으면서 동작을 원활하게 이해해 나가는 시간이죠. 그죠? 오케이. 자, 발을 측면으로 이동할 때마다 발소리를 조금 줄여야겠어 라는 생각을 반드시 해주세요. 오케이. 자, 두 번째 동작은 푸시업을 한번 하시고 정점에서 한 손, 한 손 로우 하는 동작입니다. 자, 엎드려서 먼저 동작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와, 우리 뭐 하이 플랭크는 너무 늠름한 자세에서 준비하시고 출발할게요. 푸시업 하시고 호흡을 후 내쉬면서 동작을 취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시. 오케이. One, two. 아, 제가 어차피 뱃살엔딩 루틴이긴 하지만 동작을 원활하게 따라 해 주셔서 오십 일차가 끝날 때쯤 여러분들도 웨이브 푸시업 정도는 조금 원만하게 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되시기를 간절히 한번 바라봅니다. 다시 천천히. 오케이. 호흡을 반드시 내쉬면서 손을 당기고요. 손을 높게 당기는 게 크게 의미가 없죠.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오케이, 그만. 자, 세 번째 동작은 크로스 점프를 하고 시저 점프를 세 번 뛰고요. One, two, three. 이 자세에서 바로 스플릿 스쿼트를 두 번 할 거예요. 그리고 세 번 뛰면 그 다음에는 반대편 다리로 이동하겠죠. 준비, go! One, two, three. 후, 후. 다시 one, two, three. 오케이. 그렇죠. 발 앞뒤의 폭을 크게 하지 마십시오. 크게 하지. 너무 잘하죠. One, two, three. 손도 거기에 맞춰서 같이 이동하잖아요. 손 one, two, three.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항상 몸무게랑 상관없습니다. 내가 가볍게 뛰려고 집중하는 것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발전되고 다르게 변신될 충분한 준비가 끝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만. 베어 크롤입니다. 자, 네발기기 자세에서 동작을 진행하겠죠? 제가 어깨가 올라가는 동작, 상체가, 상체가 포함된 모든 동작은 오케이, 상체를 견고하게 두는 그 상태를 스스로 만들어내셔야 되고, 제가 입이 마르고 닳도록 이야기하는 정렬, 그쵸? 허리가 약간 앞으로 더, 오케이, 그쵸? 가슴 크게 열죠? 턱 당기고 머리가 아래쪽을, 아, 여러분들 무릎 바닥에 닿고 있지 않습니다. 닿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조금 편하게 조금 두려고 해야 돼. 그쵸? 너무 경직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무릎이 바닥을 스칠 듯 말 듯한 상태가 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꽤나 나이스하게 동작을 함께 하고 계시다고 보면 돼요. 오케이? 그만. 자, 여기까지 오늘의 주요 동작 네 개를 먼저 익혀봤고요. 자, 지금부터는 삼십 초로 동작을 휴식 없이 갈 겁니다. 사이드 이동할 때 먼저 모으고 벌려도 되고요. 먼저 벌리고 모아도 돼요. 괜찮습니다. 준비, 출발. 오케이. One, two, one, two, standing. 다시 후. 자, 저희가 이전에 기본적인 스쿼트 동작들을 많이 익혔으니까 거기에 자연스러운 변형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십 초 운동이니까 동작을 조금은 조금은 조금 더 신속하게 동작을 해주려고 해주세요. 마지막 one, two. 그 다음 동작 플랭크에서 로우입니다. 엎드릴게요. 재빨리 출발. 호흡을 내, 오케이. 호흡을 내쉬면서 후, 후. 자, 로우 동작이라고 해서 손을 자기 가슴 앞 혹은 측면까지 끌어올리려고 노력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엉덩이를 심각한 상태로 실룩실룩 되면서 골반의 정렬을 한없이 뭉개버려요. 그걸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들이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그만 스탠딩. 재빨리 일어나서 쓰리 점프. 오케이, go. 원, 투, 쓰리. 그 자리에서 오케이, 후. 원, 투, 쓰리. 오케이, 다시 원, 투, 쓰리. 어우, 잘한다. 가볍게. 자, 내려가는 것만 너무 꽂혀 있으면 나 또 정렬 또 다 무너뜨리면서 또 막 나한테 인사하듯이 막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끝까지 우리 도도하게 원, 투, 쓰리 가슴 크게 열고 이렇게 쓱 내려가야 돼요.
오케이. 마지막 동작 엎드릴게요. 네발기기, 홀드, 견고하게 버티기 후. 끝까지 가슴 크게 훅 내밀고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그시 누르더라도, 그쵸, 떨림을 있을지언정 내가 쉽게 붕괴되지 않은 약간 견고한 그, 그 무엇인 것처럼 강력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이거 다음에 저희가 일 분 불완전 휴식이라고 제가 명칭해뒀는데 올라갈까요? 다섯 번 점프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오. 준비. 오른발 올리고 go. 일, 이, 삼, 사. 홀드 하고요. Go. 삼, 사, 홀드. 오케이. 후. 자, 뛰는 것만 신경 쓰지 말고요. 나의 손도 묶어두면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연스러운 우리 몸의 움직임이라는 게 있는데 땀만 흘린다고 점프만 한다고 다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시 일, 이, 삼, 사, 오. 홀드 할 때 홀드하고 홀드. 오케이. 자, 좌우로 이동하는 그 스탠스 폭은 그렇게 많이 가려고 욕심 안 내도 됩니다. 계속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좋아요. 자, 십 초만 더 할게요. 자, 근데 저희는 지금 스텝 투의 열여덟 번째 루틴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것 다음에 바로 다시 첫 번째 동작을 사이드 스쿼트를 바로 가겠습니다. 휴식이 없습니다. 일, 이, 오케이, 스탠딩, 후. 다시 하나, 둘. 내가 바닥에 딛는 어떤 소리가 점점 쿵쾅거리거나 크다라는 말은 결국 내가 내 무릎에 고스란히 그 데미지와 리스크를 전가시키고 있다라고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꾸만 도도하고 우아하게 조금 더 하셔야 됩니다. 십 초 더 합니다. 도도하고 우아하게 그렇게 요구 드리는 거예요. 다시. 오케이? 그만. 어우, 수고. 와우, 와우, 와우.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자, 하나, 하나 더 집중해야 될 게, 내가 또 이렇게 측면으로 이동하는 것만 신경 쓰고 있으면 또 이러고 있어요. 막 앞으로. 걸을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정렬 신경 쓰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 동작은 푸시업. 사십 초 운동에 이십 초 휴식이에요. 지금 저희는 그럼 지금 세 번째 사이클을 함께하고 있다, 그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후. 좋아요, 좋아요.
집중! 후! 후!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푸시업하고 로우 하면서 왜 엉덩이를 하늘 방향으로 올리세요? 안 되죠? 끝까지 바닥으로 누르면서 내가 처음에 유지하려고 했던 그 높이. 네. <laughs> 자, 우리가 땡소리 가, 아, 맞죠? 자, <laughs> 아, 룰은 룰이다. <laughs> 지킬 건 지켜야죠. 자, 다시 세 번째 시저 킥. 가볍게 뛸 수 있습니다. 출발. One, two, three. 후, 후. One, two, three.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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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아요. 합, 후, 후. 자, 십오 초 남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세 번째 동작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동작은 bear crawl의 홀드 포지션. 오케이. 자, 쉬고요. 본격적인 복근 운동이 점점 도래할 겁니다. 그 전에 버티는 동작들을 충분하게 많이 반복하셔서 엎드릴까요? 내가 조금 더 굳건한 상태를 만드는 것. 그래서 이후에 나올 복근 운동에서 코어나 요추를 너무 과도하게 혹사시키면서 리스크를 떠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자꾸 버티는 동작들을 여러분들과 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끝까지 나 지금 보약 먹고 있어 라는 생각으로 끝까지 이런 동작들은, 끝까지 이런 동작들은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십 초 더 갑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시 마지막 버닝 네 번째 사이클로 바로 들어갈 건데요. 오케이? 그만. 자, 그러면 저희가 이십 초 휴식하고 맞죠? 자, 일 분 운동으로 갑니다. 다시 사이드 측면 이동하면서 가는데 이번에는 옵션으로 오버헤드 동작을 갈 거예요. 그러면은 특히나 아까 제가 인사하지 말라고 했던 거 명심하시고 출발할게요. 오케이? One, two, one, two. 오케이. 다시 손을 들고 있지만 또 이게 과도하게 승모근을 막 이렇게 옥죄면서 긴장도를 줄여야 될 곳은 또 줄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커다란 고무공을 짐볼 같은 걸 이렇게 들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고 절대가, 절대로 어깨가 안으로 말리지 않고 오히려 가슴이 쓱 열려있는 상태를 추구하셔야 됩니다. 삼십 초 더 남았습니다. 원, 투, 원, 투, standing, 다시 down, 다시 후, 후, 오케이, standing, go! 후. 그 다음 동작은 push-up and row였는데 row를 빼고요. 푸시업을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빠르게 한번 도전해 봅니다. 오케이, 그만 엎드릴까요? 자, 화이팅! 갑니다. 출발. One, two, hold 한번 하고요. 오케이, go! Hold, go! 자, 여러분, 제가 go 하면 같이 가야 돼요. 준비, go! 끝까지 밀어내고 hold, go! 자, 같이 갑니다. 준비, go! 자, 준비, go! 갑니다. 자, 준비, go! 자, 삼십 초 경과했습니다. 준비, go! 자, 웨이브도 상관없어요. 잠깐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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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출발! 자, 이십 초 남았어요. 준비, 출발! 끝까지. 자, 목 꺾지 마세요. 출발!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출발! 준비, 출발! 오케이, 그만 올라와서. 자, 이번에는 옵션으로 세 번 점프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가면 준비! 보여드릴게요. Go! One, two, three hold 하고요. 한 번만. 그만. 다시 점프 세 번. One, two, three. 이번에 두 번 합니다. 하나, 둘, 세 번 점프. One, two, 세 번 점프, 세 번 갈까? 하나, 둘, 셋. 다시 점프 세 번. 복잡하죠? 두 번만 합니다. One, 한 번 할 차례죠. 다시 one, two, three. 오케이. 다시 점프. One, two, three. 세 번. 둘, 셋. 오케이. 다시 one, two, three. 두 번. 오케이. One, two, three. 한 번. 다시 세 번 가볼까요? 세 번. One. 헷갈려요. 잘 따라오세요. 오케이. 점프. 두 번 갑니다. 잘 따라오고 있죠? 다시 한 번. One, two, three. 한 번. 자, 마지막 세 번. One, two, three. One, two. 오케이. 그만. 호흡하시고요. 자, bear crawl 엎드릴게요. 마지막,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bear crawl hold. 육십 초 동안 버텨주세요.
얼굴이 바닥을 향하지 않도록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허리가 골반이 속칭 저희가 뒤로 말렸어, 골반이 후방으로 보내졌어, 이런 상태는 절대로 안 돼요. 계속 이렇게 유지를 하시고 삼십 초 남았고요. 자, 여러분들 발이, 발하고 무릎이 경직되어 있지 않은 상태여야 돼요. 너무 좋거든요, 상태가. 두 팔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계속 가슴을 커다랗게 내미는 동작들을 계속 병행하시면서 동작을 해주세요. 자, 저희는 십 초만 더 버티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끝까지 골반 오케이. 무릎이, 무릎이 오케이. 그만 한번 쉬고요. 자, 동작하면서 나도 모르게 하늘 보고 한번 누울까요? 자, 저희가 지금 남은 동작은 hollow 동작 남았죠? 아까 베어 크롤 동작에서 동작을 계속 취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무릎이 점점 올라가거나 정렬이 깨진 상태를 방지하게끔 돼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반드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팔 올리고요. 다리 올리고. 자, 저희 일 분이죠. 일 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출발. 후, 후. 자, 이것도 정말, 정말 좋은 복근 운동입니다. 정말, 정말 좋은 복근 운동. 그리고 저희가 돼지 삼겹살이라고 부르는 부위가 다 배 근육이에요. 세 겹으로 되어 있단 말은 심층부도 있고 거층부도 있는데, 근데 우리가 겉에 있는 것 말고 속에 있는 것도 트레이닝 하려고 코어 운동 같은 것들도 해요. 근데 거기에서 이런 동작에서도 속에 있는 근육을 사용하려면 한번 쉬었다가, 자, 셋, 둘, 하나, 다시 출발합니다. 연속으로 합니다. 하려면 목 너무 꺾었어요. 자, 그러려면 호흡을 반드시 신경을 쓰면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집중력을 계속 높이려는 시도를 하셔야 됩니다. 십 초 뒤에 저희는 다시 하이 플랭크로 동작을 마무리하면서 일 분 동안 버텨볼게요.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자, 엎드릴게요. 일단 하이 플랭크 먼저 하시고요. 하시고요. 동작 취해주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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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드리는 미션에 따라서 똑같이 행동합니다. 왼발을 들어 올릴 거예요. 왼발을 들어 올릴 건데 여러분 바닥에서 일 센티미터만 띄울 겁니다. 댑다 높게 띄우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일 센티미터만. 오케이. 그쵸, 그쵸. 훨씬 힘들어요. 훨씬 힘들어요. 셋, 둘, 하나 내리고요. 자, 다시, 다시 반대발 호흡 들이마시고 집중하세요. 리프트.
오케이? 그쵸? 몸통이 바닥을 향해서 부실공사난 건물처럼 꺼지려고 하지 마세요. 다시 내리고요. 한 번씩만 더 할게요. 자, 집중하고요. 왼발 출발. 후, 후, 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그만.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아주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열여덟 번째 루틴을 이렇게 끝냈고요. 다들 함께 하루하루 열심히 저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카페 인증 남겨주시고요. 스스로를 계속 드러내려고 노력하시면서 우리의 자존감도 같이 높이는 운동 늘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루틴에서 뵐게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Take me away, take me away. Don't wanna see you fade out. Take me away.